네, 자, 이번 시간에는 현대중공업 대우조선 인수, 자, 이런 내용이 뭐 최근에 좀 이슈가 좀 되고 있는데, 자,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어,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인수와 관련해서 어, 각 두 업체 간에 어떤 장점이 있을지, 또 단점은 무엇일지, 그리고 앞으로의 어, 향후 전망은 어떨지, 뭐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사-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뭐 알아보기 전에 그 구독하기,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주식도 어, 대박이 날 것입니다. 자, 먼저 오늘 뉴스를 잠깐 볼까요? 자, 이게 아침에 나왔던 뉴스인데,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을 어, 인수를 추진한다. 네, 조선업계의 어, 변동이 예고가 된다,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요. 어, 자, 일단은 뭐 그 내용을 보면은 뭐 그 두 업체 간의 어떤 시너지 효과는 아마 생길 거다. 저도 좀 그렇게 좀 보고 있는 입장인데, 어, 일단은 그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을 인수하면은 글로벌 일 위 조선사도 다시 거듭날 수 있습니다. 지금, 어, 아무래도 이제 중국에 많이 이 조선 그 사업들 관련해서 이제 중국에 많이 이제 그 빼앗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일 등을 넘겨줬죠. 근데 이 부분을 다시, 어, 합병을 하면서 다시 우리나라 그 업체가, 어, 일 위 업체로 도약하는 그런 부분이, 어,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두 업체 간에 그 겹치는 부분이 있죠. 겹치는. 네, 뭐 같은, 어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나옵니다만 엘엔지선이라든지 뭐 초대형 원유 운반선, 이런 사업 구조가 이제 겹치는 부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제, 어, 같은 그 업체가 되게 돼, 하나의 업체가 되게 되면은 이 겹치는 부분에서의 어떤 구조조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, 어, 내용이 될 수 있겠죠. 그렇다고 본다면 또, 어, 영업적인 측면에서 영업이익이 좀 더 개선이 될 수 있는, 네, 그런 부분이 될 것이고, 네, 뭐 구조조정 같은 걸 통해서 좀, 어, 두 업체가 좀 시너지를 잘 발휘를 한다면은 앞으로, 어, 하나의 업체가 돼서 좀 더 더 큰 업체로 거듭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지 않나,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아무튼 간에, 어, 상당히 어떻게 보면 경쟁적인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업체들과의 경쟁이 아닌 이제 세계 시장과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조선업이 우리나라가 그 독보적인 일 위를 하던 그런 시절은 현재 아니기 때문에 이제 중국에 많이 좀 뺏기고 있어서 이제 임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저렴하죠. 그래서 어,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나라가 다시 이제 가져오기 위해서는 이런 어떤 자구적인 노력이 필요한데, 이번에 이렇게 대우조선을 어, 현대가 이제 인수하는 거, 뭐 이런 거는 저는 상당히 좀 낙관적으로 긍정적으로 평가는 일단은 하겠습니다. 다만 이제, 어, 이제 뼈를 깎는 그런 고통이 좀 따라와 줘야지만 이게 더 큰 도약이 가능하지 않을까, 이런 의견도 어, 같이 좀 제시를 하면서, 자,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차트를 보게 되면은 어, 일단은 대우조선해양부터 보면은 대우조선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에 좀 아주 강하게 출발을 했어요. 그렇지만 이제 에, 뭐 눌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기술적으로만 본다면은 지난번에 그 고점대 라인을 돌파하는, 예, 아주 뭐 긍정적인 그 흐름들이 나왔습니다. 뭐 차트상에서는 이제 뭐 기술적으로만 본다면은 요 라인대, 요 라인대 지금 장중에 지금 말씀드리고 있어서 흔들리는데 요 라인대가 좀 지지가 되는 형태로 좀 진행이 돼 줘야 되겠죠. 예, 만약에 뭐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이 된다 그러면은 뭐 다시 눌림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아무튼 간에 차트상으로 본다면 정배열 상태로 예, 뭐 우상향으로 좀 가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아요. 예, 월봉상에서는 뭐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는 그런 상태고, 주봉상에서는 이제 최근 들어서 뭔가 예, 어, 흐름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울러 이제 현대중공업 인수 주체인 현대중공업의 차트를 보더라도 뭐 저점을 이렇게 상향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, 다만 이제 오늘 그 대우조선을 인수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그 인수 당하는 업체보다 인수한 업체의 주가가 별로 좋지 않겠죠. 인수 당하는 업체의 원래 주가가 어 이런 엠앤에이 쪽에서는 인수 당하는 업, 업체의 주가가 상승하는 것이 보편적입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이제 어 뭐 그 지금 현재 시장에서의 그 어떤 투자자들의 그런 생각은 어 현대중공업이 뭐 좀 더 그 불이익이 되지 않겠느냐, 이런 의견이 좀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런 내용 때문에 그런지 어 오히려 저 주가는 좀 낮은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. 자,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면은 주, 뭐 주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수렴해 가는 그런 과정, 이런 건 상당히 의미가 있죠. 이렇게 이제 올라가, 올라가 저점을 점점 들어 올려주는 이런 스타일로 좀 가고 있어요. 이렇게 네, 상당히 뭐 의미 있습니다. 그래서 양선 형태로 뭐 떠준다면 주봉상, 네, 그러면 꾸준한 어떤 성장으로 상승으로 진행이 될 수 있지 않을까, 네, 생각이 됩니다. 자, 예전에 한때 이제 오십만 원대 있던 주가였는데 지금은 뭐 한 어, 오분의 일 정도로 주가가 좀 하락이 됐었었죠. 네, 한전 잘 나갔을 때 그 과정하고 비교하면 상당히 좀 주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현대 그 중공업, 예, 현대중공업이 어, 대우조선해양을 인수를 좀 타진하고 있다. 그러면서 이제 조선업계가 어, 지각 변동이 예측이 된다. 좀 이렇게 좀 되고 있습니다. 아무튼 간에 지금 뭐 잘 나가는 두 업체입니다만 최근에 그 음, 다른 그 국가들, 다른 나라에서의 그 약진이 현재 무섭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중국이 좀 그, 그 저, 어, 저가 제품으로 인해서 뭐 품질도 많이 우수해졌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그 제품들이 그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좀 잃는 그런 형태가 좀 되고 있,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좀 뼈를 깎는 어떤 구조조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앞으로 두 업체 간의 시너지 어, 합병으로, 합병이 된다면은 어, 뭐 과당 경쟁, 뭐 공급 과잉 이런 거에서 벗어나 가지고 어, 뭔가 좀 많이 좀 그 영업 환경을 좀 개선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좀 뒷받침해 줘야 되지 않을까, 이런 개인적인 의견까지 어, 설명을 드리고, 어, 결론적으로 본다면은 저는 나쁘지 않다. 예, 앞으로 향후에 있어서 예, 긍정적일 수 있다. 단 조건, 어, 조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뭔가 어, 구조조정을 통한 그런 뼈를 깎는 어떤 어, 구조조정 이런 것들이 좀 따라와 줘야지만, 그래서 영업이익을 개선시켜야지만 어, 앞으로 이제 두 업체의 시너지 효과가 더 증가될 수 있고 더 어, 극대화시킬 수 있고, 그러면 주가에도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될 수 있다. 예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상 어, 예, 대우조선, 예, 대우조선해양에 대해서, 아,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의 그 인수와 관련해서 말씀드렸고요. 어, 뭐 구독하기 버튼, 예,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은, 예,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어, 마치겠습니다.